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알아볼 종목 에이치엘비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매일같이 좀 브리핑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그리고 현재 시간 열 시 십일 분, 이제 십이 분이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중요하게 봐야 되는 내용이 어떤 게 있을 것인가? 자, 요 부분을 봐야 되는데, 자, 일단 어제죠. 어, 시월 삼십일, 시월 삼십일 날 이 리보세라닙 관련해 가지고 내용이 하나가 좀 나왔었어요. 과학 변화 맞춰 규제도 진화한다라는 내용인데, 지금 장성훈 부사장 fda 규제, 규제 변화 및 이에 대한 대응에 대해서 강조를 했다. 리보세라닙 허가 재신청엔 클래스 투 추가 임상이 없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이번에 미국 대선 관련해 가지고 트럼프가 좀 당선이 됐죠. 트럼프가 좀 당선이 됐는데, 어, 여기서 굉장히 좀 중요한 말이 한 가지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 부분이 어떤 거냐면, 자, 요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제약업계 사 년간 트럼프 정부 긍정적인 평가다. 그래서 대선 결과 영향은 미미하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왔는데, 자, 트럼프 정부 바이오시밀러 활성화를 한다. 국내 제약, 어, 미국 지-, 시장 진출한다. 이러한 내용인데, 어, 여기서 뭐라고 진행을 했는지 한번 좀 보시게 되시면, 자, 트럼프가 직접 얘기를 하고 말을 했었던 겁니다. 자, 트럼프 정부 들어 미국 fda 승인 절차가 신속해지는 등 바이오시밀러를 많이 장려하는 업계 분위기가 생겼다며 전 세계적으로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확장되는 분위기다 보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자, 이러한 평가를 진행을 했어요. 지금 당장 이 fda 승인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이제 얘기를 했었거든요. 요 부분에 대해서 좀 내용을 봤었을 때 어떻죠? fda 승인 절차 신속화를 강조를 했다. 자, 이 말이 뭐예요? 결론적으로 에프디에이에 대해서 승인을 하는 데 있어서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그냥 필요한 것만 해서 빠르게 그냥 승인시켜줘. 그냥 이거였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당장 이 트럼프가 에프디에이한테 직접적으로 얘기를 한 게 뭐냐면, fda 너네는 진짜 느림보 거북이다. 지금 당장 이 신약 관련해서, 응? 이 신약이 어떠한 성능을 보여줄지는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되는 건 맞지만 쓸데없는 검사가 너무나도 많다. 지금 이 신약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을 거고, 응? 요 부분을 그냥 이것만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빠르게 해야지 뭐 하는 거냐. 하루라도 빠르게 해야지 뭐 하는 거냐. 자, 이러한 얘기를 직접적으로 트럼프가 진행을 했어요. 근데 이번에도, 응? 이번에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됐죠? 트럼프가 진행이 됐습니다. 트럼프가 되면서 이러한, 어, 내용이 다시 한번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당장 fda 신청에 들어간 이러한 기업들 같은 경우에 어떻죠? 굉장히 긍정적인, 어, 그러한 내용이 나와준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면서 이러한 내용이 나온 거예요. 이러한 내용, 이러한 내용을 좀 보게 되면, 어, 추가 임상은 없다라는 내용이 나와줬죠. 지금, 지금 당장 리보세라닙, 리보세라닙 관련해가지고 재신청이 들어가고 나서 클래스 투가 지정이 되고 이제 갭하락이 나와주면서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 않은 에이치엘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여기 내용이 나와 있죠. 추가 임상은 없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자, 이 말이 어떤 말이냐면 결론적으로 추가 임상이 없다라는 건 뭐죠? 자, 얘네들이 에이치엘비가 오월 달에 씨알엘이 나왔어요. 씨알엘. 그리고 칠월 달에 fda 측에 이제 브리핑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브리핑을 진행을 했는데 브리핑 측에서 fda 측에서 얘기한 게 이거예요. 추가 임상은 없다. 그리고 추가로 보완할 게 없다. 어떤 거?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보완할 게 없다. 그래서 지금 당장 씨엠씨만 남아있다 라는 부분을 이제 확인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그러한 어, 부분만 남아있다라는 거고, 씨엠씨에 대한 내용은 어, 여기에도 추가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나와 있고 결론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내용까지 나와주면서 지난 씨엠씨에 대한 내용은 뭐 항서제약에서 슈-, 수지한 박사까지 데리고 오면서, 어, 긍정적인 흐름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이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 하나 추가적으로 내용을 좀만 더 보게 되면은 진양곤 회장에 대한 목표, 이 진양곤 회장님에 대한 목표가 있어요. 지금 당장 얘네들이 씨알엘을 받았고 칠월 달에 브리핑을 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근데 진양곤 회장님의, 회장님의 목표가 있습니다. 목표. 이 목표가 뭐냐면 빅파마 바이오 기업으로 이제 백 위권, 백 위권에서 오십 위권 진입. 이게 좀 목표예요. 진양곤 회장님 입장에서는. 자, 근데 이렇게 되려면요, 연간 매출이, 매출이 최소 못해도 삼조 원은 나와야 돼. 삼조 원은 나와야 합니다. 나와야 한다. 응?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에이치엘비 입장에서 진양곤 회장님이 결론적으로 빅파마 바이오 기업 백 위권에 진입을 하게 되려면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응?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리보세라닙이 반드시 승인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리보세라닙 뿐만이 아니고요. 어, 간암, 간암 플러스 해가지고 열네 개 정도에 대한 암종 임상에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있어요. 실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 이노베이션 입장에서 칼티죠. 어, 칼티 치료제까지 일상 진행을 하고 있다. 이것도 돈이 들어요. 그죠? 그리고 결론적으로 또 뭐가 들어와요? 리보세라닙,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혹시나 또 결과는 아직까지 모르는 거긴 하지만 승인이 나게 된다라고 하면, 된다라고 하면 뭐예요? 글로벌 판권, 판권으로 인하여 뭐요? 생산이 진행이 돼야 되고, 진행돼야 하고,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공장까지 만들어야 한다. 그러면 어때요? 증자 또는 십이 사채, 십이 이제 사채를 발행할 수 있겠죠. 할 수 있다. 만약에 이렇게까지가 진행이 된다고 하면 증자를 할 가능성이 높겠죠. 할 가능성이 높다. 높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 가지를 더 봐야 됩니다. 제가 글로벌 판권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는데, 어, 에이치엘비가 글로벌 판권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에이치엘비가 글로벌 판권을 가지고 있는 건, 아, 가지고 있지 않은 건 맞아요. 가지고 있지 않은 건 맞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엘레바 테라퓨틱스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테라퓨틱스. 얘네들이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hlb 완전 자회사예요. hlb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hlb 완전 자회사인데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지금 당장 미국 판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당장 미국 쪽에다가 공장을 어마무시하게 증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미국 쪽에다가 벌써 사십 개국, 응? 미국 사십 개 지역이네요. 국이 아니고 사십 개 지역 쪽에다가 판매 승인까지 받아놓은 상황이에요. 그럼 지금 당장 얘네들 입장에서는 뭐가 남았죠? 결론적으로 이제 fda 승인. 자, 승인 이거 하나만 남았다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지금 당장 여기 뉴스를 보시게 되시면 hlb 자회사 이뮤노믹 내년 삼 분기 나스닥 상장 노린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결국 나스닥의 상장이 좀 진행이 안 된 부분이 있죠. 음, 안 된 부분이 있는데 결론적으로 저는 자, 엘레바 상장 계획은 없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긴 했지만, 음? 얘네 이 엘레바 테라퓨틱스에 대한 상장 절차를 가지고 갈 가능성이 충분하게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만약에 진짜 hlb 입장에서요. hlb 입장에서 어, fda 승인이 나게 된다라고 하면 진짜 돈 들어갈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냥 이노베이션 칼티 이거만 제외한다고 하더라도 돈 들어갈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얘네들의 매출 목표는 삼조 원이 나와야 돼요. 근데 돈이 없어. 돈을 더 많이 벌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지금 당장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여기 증자 또는 전환사채 이거예요. 근데 증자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여기서 반대로 추가적인 방법이 하나가 또 있죠. 뭐죠? 미국 나스닥이에요. 미국 나스닥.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국 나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제일 큰 시장 중에 하나입니다. 시장이다. 제일 큰 시장 중에 하나예요. 미국 나스닥이. 그죠? 그럼 그만큼 자금력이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하다.
그죠? 그러면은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에이치엘비 완전 자회사인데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어, 글로벌 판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돈이 필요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엘레바 테라퓨틱스 입장에서는 나스닥에 상장을 하면서 하면서 자금을 확보해야 된다. 확보를 하면서 생산이 들어가야 된다. 간다. 지금 당장 이뮤노믹보다 좀 엘레바 테라퓨틱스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리보, 칼렐, 칼렐리주맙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당장 간암이죠. 이게 간암인데 간암은 희귀암, 희귀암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은 지금 당장 가장 큰 영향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줄 수 있다. 이게 진짜 큰 핵심이에요. 큰 핵심. 에이치엘비 입장에서 지금 당장 제가 여러분들에게 호재성 재료만 계속해서 이제 얘기를 해드리고 있죠. 근데 제가 이 차트상으로 봤었을 때 어떠한 말씀을 드렸냐면, 자, 이 말씀만 좀 먼저 드릴게요. 에이치엘비가 결국 주가를 바로 이렇게 끌어올려 주면은, 응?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fda 승인 실패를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지금 당장 요 흐름을 봤었을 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세력들, 세력들은 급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급하지 않다. 어, 승인을 따내고 나서 주가를 끌어올려줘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괜찮다. 근데 자, 승인이 지금 당장 이천이십오 년 이제 삼월 십일 이내에 나와준다 라는 내용인데, 지금 뭐 유튜브 보니까 뭐 십이월에 나온다, 일월에 나온다, 뭐 이월에 나온다, 별의별 내용이 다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 올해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어, 일월 말이나 이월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러면 지금 당장 기간적으로 여유가 진짜 많은 거예요. 저는 십이월까지는 안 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이월까지는 이제 여기서 결과 좀, 결과는 좀 힘들 것 같고, 빠르면 일월, 늦어도 이월 안에는 결과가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 기간적으로 여유가 있는데 세력들이 주가를 미리 올려놓고 고점 부분에 대해서 설거지를 미리 한다? 이거는 저는 이제 에프디에이에 대해서 승인이 좀 안 좋을 가능성이 높았을 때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결론적으로 에프디에이에 대해서 승인이 나면 주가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그만큼 큰 기대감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추가적으로 바닥권에서 진짜 어마무시한 매수세, 어마무시한 매수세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hlb 관련해서 지금 흐름이 좀 답답하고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 어, 결론적으로는 에이치엘비가 주가가 크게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너무나도 명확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hlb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꾸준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제가 문자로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hlb 관련해 가지고 좀 많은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 hlb 관련해서 여러분들 진짜 이 부분에 대한 브리핑 어떤 식으로 전략을 잡아야 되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옆에 있는 번호 있어요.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그냥 에이치엘비라고 보내주세요. 에이치엘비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hlb 관련해서 실시간적인 브리핑, 그리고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지만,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좀 새로운 정보 그리고 어 중요한 정보를 전달을 드리기 위해서 어 하루 종일 정보를 찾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러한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정보에 대해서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에이치엘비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니까 에이치엘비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하이드로 리튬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면서 한 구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이 이제 완료가 됐고요. 여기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어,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어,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항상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어, 문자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말씀을 드린 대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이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면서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어, 실제로 저한테 이러한 문자가 계속해서 와요. 음, 일 번에 대한 문자가 계속해서 오면서 이제 단타 문자를 매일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으로 인해서 매수타점을 잡아드리고 추가적으로 매도가까지, 매도가까지 추가적으로 문자를 제공을 해드리면서 어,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하이드로 리튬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홉 시 삼십사 분 아홉 시 삼십사 분에 어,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시원하게 이제 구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 음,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매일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어, 이제 내일 또 주말입니다. 내일 또 주말이어서 다음 주 월요일, 음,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한번 수익이 꾸준하게 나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그냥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어, 제가 다음 주 월요일이죠. 다음 주 월요일 날 어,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어, 단타 종목이다 보니까, 어, 부담 없이 그냥 바로 이제 문자, 어, 고민하지 마시고 보내주시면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구독과 좋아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주 월요일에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이러한 종목에 대한 매수 타점, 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